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어제는 <laughs> 애들 재우다가 잠들었어요. 나오려고 했는데 피로가 쌓였나 봐요. 네, 그리고 오늘은 퇴근하면서 차 주차로 가는데 콜이 울리길래 뭐지 싶었더니, 네, <laughs> 말 안 해줘. <laughs> 네, 뻘짓하러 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한번 뜨면 내가 간다고 했으니까, 네, 어디 목적지는 말 안 할랍니다. 도착해서 얘기 드릴게요. 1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laughs> 그럼 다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25일 금요일 오늘도 한번 제대로 불태워 봅시다. <laughs> 그럼 저도, 예, 도착해서 올게요. 예, 안전운전. 네. <laughs> 아, 뻘짓 아닌가 모르겠다. 그래도 한번 가봐서 살아왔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살아오겠죠 뭐. 그럼 네, 도착해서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호야입니다. 네, 도착했고요. 예, 어딜까요? <laughs> 네, 바로 여기입니다. 네, 양산이고요. 네. <laughs> 뻘짓한 것 같은 이 느낌은 뭐지? 아, 55분? 네, 고객 만나러 가는데 한 10분 정도, 한 50분 걸리네요, 오는데. 예, 차도 조금 막히고 했는데, 예, 50분에 55,000원이면, 네, 단가는 좋은데, 아, 과연 살아나갈 수 있을까요? <laughs> 전에 양산 왔을 때 물금이었죠. 물금에서는 와, 도착하자마자 바로 장유로 튀었는데, 오늘 금요일이고 시간인데 조금, 8시 20분. 과연 살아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다. 예, 금요일날 양산 오면 살아나간다 했죠? <laughs> 누가 그랬다? <laughs> 믿어보겠어. <laughs> 아, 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네. 우선은 여기 기사님들 많은 데가 포인트니까 기사님들이 많이 모여 있겠죠. 우선 그쪽으로 이동해서, 푸단은 조금 그렇고 9시 되면 푸단 쓰는 걸로 하고, 아, 근데 부산 쪽으로 나가기는 진짜 싫은데 차라리 양산에서 콜 잡고 나가는 게 김해나 장유 쪽으로, 아, 뗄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다, 야. 그럼 네, 뭐 운에 맡겨야죠. 오늘은 운이 좀 따라주려나? <laughs> 네, 약속은 지켰다. <laughs> 양산 5만원 이상 주면 온다고 했는데 바로 왔어요. 그럼 네, 부디 시간이 이르니까 9시까지는 뭐 죽는다 생각하고, 예, 좋은 콜 잡고 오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십시오. 좀 이따 콜 잡고 오겠습니다. 뿅.
호야입니다. 아, 30분 죽고 또 콜을 잡았습니다. 어디 잡았을까요? <laughs> 와, 오늘 제대로 막 운빨이 30분 정도 죽은 건 뭐 양호하죠. 아, 담배 하나 날렸네. 어우, 따당. 어우, 좋아. 따당 따당. 확실히 부산보다 양산이 경남권이라서 그나마 조금 안전빵인 것 같긴 한데, 그럼 <laughs> 아우, 기분 좋네요. 아하, 그럼 다시 창원에 가서 뵙겠습니다. <laughs> 근데 5,000원 빠졌다. 네, 5만원이네요. 그럼 예, 대방동 가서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와, 양산이 생각보다 가깝네요. 우와, 고객 만나러 간데 한 13분 걸렸거든요. <laughs> 3km가 넘어갔고. 예, 근데 와, 53분, 한 40분밖에 안 걸리네, 오는데. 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예, 어우, 꿀단가, 꿀단가. 이런 건 바로 잡아줘야 돼요. <laughs> 근데 사실 이걸 이동하면서, 예, 보고 있었어. 키웠어, 키웠어. 예, 하고 콜 빼다가, 예, 안 그래도 이게 원래 한 3km 떨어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1.8km 맞춰놓고, 예, 잡히더라고요. 그럼 네, 잘 도착했고 오늘 왔다. 좋네요. 오늘 운이 좀 따라주는 것 같아. 그리고 콜도 잘 잡히고, 예, 그리고 또 창원 들어오니까 완전 콜 파티 중이고요. 네, 그럼 우선 사림동 가서, 예, 도착해서 오겠습니다. 지금 킥보드 타고 살살살 내리막길이라서 머리가 와우 멋진데요. <laughs> 네, 그럼 도착해서 사림동 가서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도착했습니다. 예, 사림동 도착했고요. 아, 가는데 2시간 걸린 것 같네, 진짜. <laughs> 바로 옆에 오는데도 어우, 시간 많이 걸렸네. 우와, 어우, 콜이 와, 미쳤네. 엄청 많네요. 100콜 있네, 100콜. <laughs> 오랜만에 이래 보네. 와, 오늘 완전히 피크. 이제 추석 연휴 들어가서 오늘 마시고 이제 다음 주에 못 마시니까 그것 때문에 그렇나? 오늘 와, 다 제대로 한번, 오, 이대로만 하면 한 20만원은 기본으로 넘겠죠. 지금 콜도 많고 그냥 콜을 골라서 갈 건데 콜 고르다가 안 죽기만 하면 되겠다. <laughs> 역시 양산은 좋아. 양산 두 번 가서 두 번 다 살아왔네요. 다음에 또 양산 뜨면 또 가는 거야. 계속 가, 죽을 때까지. <laughs> 네, 그럼 자, 좋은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10시네요, 10시.
네, 좋은 콜 잡고 다시 또 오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오늘은 뭐 내일 토요일이니까 콜이 마를 때까지 계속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그럼 네, 세 번째 콜 좋은 거 잡고 오겠습니다. 세 번째가 네 번째 콜이구나 벌써. <laughs> 세 번째, 네 번째 콜이네. 오, 네 번째 콜 잡고 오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뿅. 네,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예, 한 10분 정도 보다가 콜이 적당한 게 없네요. 제 앞에서는. 예, 상남 들어갈까 고민하다가 용호동에서 팔룡동 제 가는데 또 좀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예, 차 타고 가는 데는 한 10분도 안 걸릴 건데, 아우, <laughs> 그래서 잡았어요. 팔룡동 가서 또 별로 좋지는 않은데 착지가. 그래서 아무래도 뭐 단가가 좋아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팔룡동 가서 또 올게요. 좀 이따 오겠습니다. 뿅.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아우, 가성비가 안 좋네요. <laughs> 아, 고객한테 가는 데가 너무 진짜 너무 멀리, 멀리 잡았다. 한 1.4km 잡았는데, 아, 괜히 잡았어. 예, 우선 20분 걸려서 도착했고요. 오, 콜이 진짜 많네요, 많아. 계속 잡힌다. <laughs> 여기서 말고, 예, 저 명곡 로타리 또 한 1.4km 떨어진 데서 열심히 잡히네요. 아, 여기서는 뭐 별 기대는 안 하고요. 바로 명곡 로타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거기서 또 괜찮은 거 잡고 올게요. 네, 콜 잡았습니다. 예, 명곡 로타리 오자말자, 예, 바로 잡았고요. 예. 좀 가성비 좋은 거 좀 큰 걸 잡으려고 했는데 단가 큰 거. 예. 근데 또 이 업단가 시켜주면 또 갑니다. 알죠? <laughs> 업단가 어디든 상관없어. 업단가만 시켜주면 가. 야, 12,000원 하던 거 뭐 15,000원 돼서 지금 가볼게요. <laughs> 업단가 주면 다 갑니다. 그럼 네, 빨리 빨리 <laughs> 영상 길어지면 안 돼. <laughs> 네, 중동 가서 또 도착해서 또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머리가 산발이네요. 킥보드만 타고 돼 있어. <laughs> 그럼 좀 이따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네, 어우, 평소 같으면 <laughs> 이 정도면 어우 좋아 이랬을 것 같은데 오늘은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laughs> 미쳤네, 미쳤어. 한 대 맞아야겠네요. <laughs> 네, 잘 도착했고요. 와, 총 콜수가 130개가 넘었는데 내 앞에는 없다. 유지해야 돼요. <laughs> 아, 도계동, 명곡동, 네, 다시 또 그만 킥보드 타고 대기 안 하고 명곡동으로 천천히 이동해 보면서 콜 잡고 오겠습니다. 어두워, 어두워. 네, 그럼 네, 좀 이따 콜 잡고 올게요. 몇 콜째 또 까먹었다.
<laughs> 네, 끝까지 화이팅. 오, 벌써 11시가 다 됐네. 오엄마, 시간 빨리 간다. 네, 10시 55분이네요. 그럼 네, 콜 잡고 오겠습니다. 뿅. 네, 콜 잡고 왔습니다. 이동 중에 도계동 거의 다 왔더니 천천히 이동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다시 아까 있던 데에서 <laughs> 콜이 뜨네. 아, 나 진짜. 그럼 가만히 앉아갖고 막 멍하고 있을 건데. <laughs> 네, 다시 있던 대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도착지도 아까 왔던 데죠. 팔룡동. 다시 그쪽으로, 그쪽 아파트네요. 자리 없어서 지하 4층까지 내려갔는데 또 지하 4층 내려갔는데 시간 꽤나 걸리긴데. 아이, 진짜. <laughs> 그럼 팔룡동 가서 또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고요. 네, 8분 걸렸네요. 고객한테 가는데 한 5분 걸리고, 예, 13분 정도 되겠다. 예. 8분이고, 네, 또 그리고 지하 4층까지 갔다가 킥보드 타고 열심히 또 올라왔네요. 예, 그리고 올라오자마자 풀 켜니까 바로, 예, 이게 잡혔어요. 신촌. <laughs> 금액이 원래 15,000원인데 제대로 업단가가 돼서, 신촌은 썩 내키진 않는데, 거기서 나오려면 조금 힘들어서. 근데 오늘 같은 날 운빨이 받으면 뭐 떨어지자마자 또 뭐, 어우 시끄러. <laughs> 떨어지자마자 뭐 콜 줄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또 미쳐가고 또 업단가 됐다고 또 열심히 또 좋다고 잡고 갑니다. 아, 진짜 죽어봐야 정신 생기지. 네, 그럼 네, 신촌 도착해서 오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네, 신촌 도착했고요. 17분요. <laughs> 단가 대비 괜찮긴 한데, 역시 조금 안 좋죠. 근데 내리자마자 진영은 떴는데, 진영은 차마 못 가겠습니다. 요서 진영 2만원 받고 가기는, 안 좋아. <laughs> 그리고 또 카카오도 부산도 떠 있는데, 부산도 차마 또 못 가겠다. <laughs> 암만 운이 좋다 해도, 부산은, 이길 수가 없어요, 진짜. 부산은 한동안 요 지금 이 볼에 상처 다 나을 때까지는 부산은 안 쳐다볼게요. <laughs> 네, 신촌인데, 진짜. 돈 보고 들어왔더니, 역시 업단가. 운이 과연 따라줄지 모르겠네요. 시간이 11시 40분. 진짜 그만 걸어서 빠져나가는 동안 오케이.
배정되었습니다.
<laughs> 네, 이거 갈게요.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차라리 진해는 간다. 진영은 못 가도. 오우, 근데 사파 경유, 사파. 아, 좀 많이 돌아가는데? 아, 많이 돌아가도 돈 보고 갈게요. 돈 보고. 확실히 금액이 잘 찍혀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36,000원이면, 사파 경유해도 36,000원이면 나름 괜찮네요. 그럼 네, 진해 가서 오겠습니다. 예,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네, 14분 걸렸어요. 어떻게 14분일까요? <laughs> 아, 예, 앞에 도착했는데 계속 통화 중이야. 예, 사람은 앞에서 계속 통화하고 계시고, 그러고 한 5분 정도를 계속 전화를 했어요. 계속 통화 중이라고. 가서 물어봐지. 혹시 대리 부르셨습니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예, 저게 진해 맞습니까? 그러니까 아니래. 아니요, 대방동 불렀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통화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통화는 한 것 같은데 킥보드. 근데 나는 대방동이다. 그러니까 아마 아, 죄송한데 전화 끊고 좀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안 가, 안 가, 석동. <laughs> 그랬더니, 예, 제 전화번호, 이거 제가 전화를 하니까, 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객님, 뭐 이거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는 진해 안 했다. 대방동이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걸 제가 한번 취소를 하고 다시 부르실 겁니까? 그러니까, 아이, 왔는데 그만 가입시다 하면서. 아, 근데 금액이 이게 36,000원입니다. 보여드려서 그러니까, 뭐 팁 준다고 생각하고 가자 이러면서, 예, 그렇게, 예, 왔습니다. 개꿀. 어우, 오늘 운이 <laughs> 어우, 진짜 미쳐버렸어. <laughs> 아, 이거 가드립니다. 이거는 가드릴게요. <laughs> 예, 옆에서 성주동에서, 네, 상남동 15,000원. 원래 단가 업단가 된 거죠. 예, 원래 13,000원인데 15,000원 찍어줬네요. 네, 성주 빌딩에서 상남동, 예, 상남동 도착해서 오겠습니다. 그럼 네, 상남동에서 뵙죠. 좀 이따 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네, 오우, 18분 걸렸네요. <laughs> 바로 옆인데 왜 이렇게 걸렸지? 예, 고객 만나러 가는데 시간 좀 걸린 것 같고요. 네, 상남동 오늘은 처음 들어와 보네요. 와, 난리 났어요. 상남동 지금 콜 보세요. 콜 봐. 이야, 미쳤다, 미쳤어. <laughs> 이어서 이제 시간이, 예, 12시 25분. 예, 이어서 이제 제대로 된 거 하나 잡고 나가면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조금 오래 가려나. 아, 콜 맞네요. 그러면 네, 괜찮은 콜을 잡고, 아, 명서동 16,000원. 바로 앞에서 16,000원. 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와, 많다 많다. 7원, 7원. 아유, 바로 앞에서 근거리 배차를 계속 잡히네. 칠서 에이스 3만원. 아, 칠서 에이스 3만원. 뭐, 원래 평소였으면 갔을 것 같아요. 칠서 에이스 3만원.
아니, 그냥 있는.
와, 근데 오늘 업단가가 많이, 대부분이 업단가가 돼서 지금, 칠서는 조금 빡세겠고, 뭐가 있나. 남양동 15,000원? 와, 이것도 제대로 업이 됐네요, 지금. 명서동, 아, 명서동이 제일 땡긴다. 16,000원인데, 16,000원 아니고 한 2만원까지 한번 <laughs> 키워볼게요, 미치. 아우, 아니야, 관계 2만. 그러면 명서동 16,000원 하는 거 이거 2만원 크면 이동해 보겠습니다. <laughs> 좀 죽어보지 뭐. 상남동인데 그래도. <laughs> 그럼 네, 콜 잡고 올게요. 뿅. 네, 한 3분, 5분 정도 콜 고르다가, 예, 명서동은 네, 16,000원에 빠졌네요. 예, <laughs> 2만원까지 키우려고 했는데. 에이, 네, 그래서, 예, 더 이상 뭐 키울 게 없어서, 이거 이동할게요. 중동 18,000원. 네, 이것도 많이 컸네요. <laughs> 아, 중동 2만원까지 키우려다가 그냥 갑니다. 예, 언제 클지도 모르겠고 또 잡아가 갈 것 같아. 네, 오늘은 체력 만땅이네요. 오늘 몇 시? 새벽 한 2, 3시, 3시, 4시? <laughs> 콜만 받쳐주면 아침까지도 할 자신은 있고요. 체력이 좋아서 오늘 컨디션도 좋고, 그 다음에 운빨도 좋고. <laughs> 그럼 네, 중동 도착해서 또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네, 18분 걸렸고요. 소소 그만 적당히 탄 것 같아요. 예, 내리자 말자. 예, 콜이 잡히길래 바로 앞에서 잡혔어요. 일부러 뺐는데, 업단가 시키려고 빼긴 뺐는데, 아, 원래 평소 같으면 갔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한번 빼봤어요. <laughs> 빼요. 업단가 시키면 좀 옮기고 뭐 아니면 뭐 많은 거지 뭐. <laughs> 예, 근데 주위에 콜이 많이 없습니다. <laughs> 아, 조금만 대기하다가 안 되면 그만 명동 로타리로 가볼게요. 예, 왠지 안 될 것 같다. 예, 여기 기사님들이 많이 들어오니까, 예, 나가기 힘드니까 자꾸 나갈 것 같은 느낌에. 예, 괜히 뺀 것 같긴 한데, 예, 한 5분만 대기 타다가, 예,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예, 열심히 타는데, 아, 이제 콜이 조금 죽네요. 그래도 평소보다는 지금 12시 50분인데 평소보다는, 예, 콜이 좀 많이 살아있다. 예, 상남동에는 아직 많이 살아있을 것 같네요. 빠르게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괜히, 예, 몇천 원 더 벌기라고 콜 키우다가, 예, 한 10분 넘게 죽겠다. <laughs> 네, 그럼 네, 좀 기다리보다가 안 되면 이동해서 콜 잡고 오겠습니다. 좀 이따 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호야입니다. 네, 한 40분 죽고요. 예, 콜을 근데 엄청나게 골랐어요. 예, <laughs> 종행이 만난다고. 예, 종행님하고 음료수 먹고, 예, 수다 떨다가, 앉아 콜 타야 할 것 같아서, 예, 이거 중앙동 일부러 들어갑니다. 13,000원. 예, 상남동 13,000원 뺐어요. 그랬는데 이제 일하려고, 예, 중앙동 가서 또 콜 하나 잡아봐야겠죠. 예, 아까 보니까 10콜 탔더라고요. 이제 11콜째입니다. <laughs> 와우, 많이 탔다. 네, 그럼 중앙동 가서 또 오겠습니다. 네, 그럼 좀 이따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도착했습니다. 중앙동 도착했고요. 네, 네, 나이트 앞입니다. <laughs> 위치가 나이트 앞이네. 네, 잘 도착했고요. 아유, 참 차가 벤츠라서요. 좀 비싼 벤츠라서 솔직히 좀 부담스럽네. 그래갖고 내려가는데 주차장으로, 아, 형님 <laughs> 부담스러워서 못 내려가겠습니다. 예, 와, 진짜 좁아요. 상지 솔리움이라고 있는데, 와, 진짜 좁아요 이게. 예, 와, 그래갖고 1층, 지하 1층까지 내려가서, 예, 지하 2층에서는 자기가 한다, 자기도 안다고, 예, 자기도 대리기사님들이 휠을 몇 번 끌고 먹었대요. 예, 그러고 휠 한번 끌고 먹으면 한 200, 300 나오죠. <laughs> 타이어만 80만 원이라네. 어메, 진짜 부담스럽다. 예, 부담을 팍팍팍팍 주니까, 네. 그러면 팁이 나오죠. <laughs> 아, 형님, 이거 진짜, 이거 타봐야 진짜 9,000원밖에 못 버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말을 열심히 해줘야 돼요. <laughs> 네, 아, 나이트 앞인데, 나이트 앞에서도 장거리가 한 번씩 뜨긴 하는데, 아, 지금 1시 57분. 아, 어떻게 할지 고민이네요. 차도 지금 바로 앞에 있는데, 2시인데 들어갈까도 싶고, 콜을 한번 더 쪼아볼까도 <laughs> 싶고, 우선은 한 10분, 20분 정도 콜 좀 보다가 괜찮은 거 있으면 진해나 마산 쪽 괜찮은 거 있으면 타고요. 아니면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은 대기하면서 있어 볼게요. 좀 이따 오겠습니다. 네, 콜 잡고 이동 중이고요. 네, 아, 네, 참 바보 같은 짓을 <laughs> 했네요. 좀 이따가 바로 콜이 떴는데, 집에 가는 콜이었어요. 그런데 무슨 생각으로 뺐냐면, 이거 차를 타고 가야지 평소처럼 해. 아깝지만 안 된다는, 네, 그런 생각으로, 아깝지만 차 타고 가야지 이랬는데, 내일 토요일이네요. 차를 굳이 들고 갈 필요가 없었는데.
<laughs> 빼고 나서 다시 떠라 다시 떠라 근거리 배차니까, 네, 다시 뜰 수가 있었는데, 아, 누가 또 기사님이, 예, 채 가셨네. 예, 어쩔 수 없이 대기 탄 게 아까워서 조금 더 있다가 가야지 하면서 있다가, 예, 대원동 13,000원 떠서 이거 하고 차로 복귀해야 할 것 같은, 네. 그러면 우선은, 네, 대원동 가서 오겠습니다. <laughs> 바보 같은 짓 막판에, 아, 이 바보 같은 짓 했네. 예, 그럼 좀 이따 올게요.
A few moments later.
네, 차에 도착했습니다. 네, 대원동 15분 만에 완료하고요. 차에 복귀해서 영상 켰습니다. 오우, 그렇게 힘들지는 않은데 더 하고 싶은데, 2시 반 정도 되니까, 네, 콜이 다 말랐어요. 이제 대기 타기도 좀 그 시기 하고, 그리고 오늘 또 열심히 했으니까 <laughs> 딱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오늘 총 몇 콜이죠? 2개, 5개, 예, 총 12콜 탔네요. 12콜. 와, 최대로 제일 많이 탄 것 같아요. 이때까지 하면서. 예, 오, 한번 정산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예, 요게 두 콜에, 네, 26,000원. 그리고 요게 세 콜에 91,000원. 91,000원. 그죠? 91,000원. 그리고, 아우, 요게 다섯 콜에, 다섯 콜에 114,000원. 114,000원이고요. 그리고 카카오 두 개, 두 개에서 51,000원. 네, 다 합치니까요. 오, <laughs> 28만 2,000원이네요. 28만 2,000원. 와, 제일 많이 찍었네요. 오늘 양산 가서 살아온 게 한 40분? 30분, 40분 주고 살아온 게, 어우, 대박이었네요. 확실히 양산은 좋아. 다음에 양산 뜨면 무조건 <laughs> 가는 걸로 2전 2승. 네. 부산은, 어우, 아니야. 네, 그래서 28만 2,000원에 수수료 계산해 보니까 한 5만원 정도 빠지더라고요. 이러면 23만원, 23만원 정도 되겠네요. 7시간에서 23만원입니다. 오, 시급 3만원 이상 했네요. 오, 나름 많이 쏠쏠합니다. 예, 오늘 제대로 불금 즐겼고요. <laughs> 아우, 담배 못 썼다. 담배 사라지겠네요. 담배 써먹을 그게 없었어요. 그냥 콜이 원체 많아서, 예, 쓸 그것도 없었고, 담배 날라가겠습니다. <laughs> 그럼 네, 킥보드 또 배터리도 간당간당해서 내일 나와서 일하기도 조금 어중간하고, 만약에 집에 있다가, 예, 콜이 잡히면 나와서 조금 즐기다가 들어가는 걸로 해보겠고요. 오늘 다들 수고하셨고 많이 타셨습니까? 꿀콜 많이 탔는가 모르겠네요. 예, 종호형님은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뭐 돈을 많이 벌어서 음료수 사준다던데. <laughs> 음료수 잘 얻어먹었고요. <laughs> 잘 모르겠네, 꿀콜 많이 탔는지. 예. 그럼 다들 수고하셨고 저도 이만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그럼 내일 나올 수 있으면 나오고요. 아니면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 볼게요. 뿅.